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우리가 복을 받아요. 우리가 복 받으려고 하는 건 아닌데 이미 복을 다 받았는데 뭘 또 복을 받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하나님이 우리의 일을 다 해주신다. 다니엘 김이라고 우리 거기 오셨었잖아요. 다니엘 김 선교사님이 쓴 완주자라는 책, 저건 조금 12월 말까지 읽었어야 되는데 다른 거 하려고 못 읽고 오늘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그분의 성경 해석이 참 정확합니다. 그분이 저하고 비슷한 신앙을 갖고 있어요. 그분이 어렸을 때부터 부름받아가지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니고 있는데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끝까지 잘하기를 기도하고 있다잖아요. 완주. 처음에 시작도 잘했고 중간도 잘했는데 완주 끝까지 못 가면 그거는 실패라는 거예요. 늘 겸손하게. 그러면서 그 챕터 1에 보면 다윗 얘기를 합니다. 다윗. 하나님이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다. 근데 그 합하다고 하는 말이요, 그가 내 마음을 따라왔다. 그 히브리 말로 번역을 하면 그가 내 마음을 따라왔다. 그런 얘기라고 그래요. 근데 그 마음이 사울 다음에 사울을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을 고르는 과정에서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외모를 보지 마라. 나는 외모를 버렸다. 그리고 나는 뭘 보신다고 그랬어요? 중심을 보신다. 그 중심이라는 게 뭐냐면 motivation, 동기라요. 동기. 우리는 중심이라고 하는 것이 하트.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생각했는데 그분의 해석이 맞아요. 그 히브리 말로 보면 그게 motivation입니다. 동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은 우리의 동기부터 보세요. 화려한 예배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때 감정에 빠져, 자기 감정에 빠져서 내가 굉장히 은혜로운 예배를 드렸다고 말하는데 그건 내 기준이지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아닐 수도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많은 말하는 미사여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의 motivation, 모티브가 뭐냐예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의 동기를 하나님은 세시고 보고 계신다. 그 동기가 그 불순하면 하나님 그걸 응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동기가 자기중심적이고, 네, 이분이 어느 지방의 대학 캠퍼스에 집회를 갔대요. 그랬더니 어떤 청년이 막 와서 선교사님 기도해달라고 그러더잖아요. 그 꿈이 뭔데요? 그랬더니 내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기업을 해서 우리나라에서 11조를 제일 많이 드리는 사업가가 되고 싶다고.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렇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 이 형제에게 바른 동기를 갖게 그렇게 기도했다잖아요. 맞아요. 언뜻 보면 우리나라에서 11조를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이 된다고 하는 큰 비전과 꿈 같지만 그러나 그 속에도 자기 정욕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 탐욕이 있고 자기 명예를 위한 사람들에게 11조를 제일 많이 한다고 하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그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교사님이 참 나이는 어리더라고, 저보다. 우리 그때 오셨었잖아요. 나이는 어린데 우리보다 훨씬 어른이더라고요. 네. 그래 그 형제에게 뭐라고 기도했냐? 하나님, 이 형제가 이런 꿈보다 바른 동기, 하나님 앞에서 바른 동기를 갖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소원들을 아뢰는데 이 중요한 우리의 동기가, 모티브가 뭐냐 이거예요. 내가 그렇게 기도하는 동기가 뭐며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그것이 하나님과 나와 일치하느냐. 우리는 의외로 하나님과 일치하지 않고 내 감정, 내 비전을 가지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비전이라고 말하는 그런 착각들이 많다 이거죠. 오늘 우리의 동기를 꿰뚫어 보시는, 나는 사람의 외모를 보는 것이 아니다. 나는 사람의 중심, 그 동기를 보고 있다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동기를 정말 깨끗하고 정결한 동기를 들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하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난 2019년에는 제가 의도적으로 두 파트를 공부했어요. 그래서 1월부터 6월 초반부까지는 사도행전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눈에 보이시는 분은 아닌데 그 눈에 보이지 아니하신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는 어떤 현상들이 있는가? 틀림없이 성령은 영이시지만 우리 가운데 일하실 때요, 보이게 보이지 않게 직접 간접적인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사만 가지고 성령이 나타남이라 그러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일하실 때 어떤 증상들이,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는가 하는 그 사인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6월 중반부터 시작해가지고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돌보시는가, 시편을 중심으로 해서, 시편의 인물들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케어하고 계시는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시고 우리 삶에 개입하시고 간섭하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는, 하나님을 감지하는 감각이 없을 때는요, 하나님 없는 것처럼 행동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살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기에 쌓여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감각이 무지하면, 우리의 감각이 무뎌지면 우리는 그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그 하나님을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거의 6개월, 5개월 반에 걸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돌보고 계신가에 대해서 우리가 상고했는데 기억 못하죠. 물어보면 하나도 기억 못하죠. 안 물어보는 게 좋지요. 예, 기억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때 은혜 받고 잊어버리면 돼요. 예, 콩나물에 물을 부으면 그냥 밑으로 다 새지만 콩나물이 자라듯이 우리가 다 기억 못해요. 예, 그러나 우리가 그 말씀 듣고 한 주 한 주 승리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2020년 새해 첫 번째 목요일인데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제 제3과로 가야 돼. 1과 성령에 나타난 현상, 2과 하나님의 돌보심, 3과 이제 챕터 3예요. 이것이 뭐 2달 갈런지 3달 갈런지 성령이 감동하신 대로 할 거예요. 딱 정하지는 않았어요. 뭐 2주하고 안 할 수도 있고 뭐 1년 내내 할 수도 있고, 그거는 성령님이 우리의 필요에 따라서 우리를 감동하시는 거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면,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이거예요. 어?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그 11월에 읽었던 죽을 만큼 기도하라고 하는 찰스 피니 목사님의 마지막 챕터 5인가에 보면요, 이분 이런 표현을 했어요. 우리가 기도를 응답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분명히 치러야 할 대가가 있다. 믿음의 대가든지 기도의 대가든지, 하나님의 역사는 그냥 뭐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앉아서 떨어지는 우연이라는 게 없다는 거예요. 요행도 없다는 거예요. 어떻게 되겠지? 그것도 아니에요. 어떻게 되겠지? 그건 믿음이 아닙니다. 네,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 찰스 피니 목사님은 우리가 치료할 대가가 있다라고 하는 이 타이틀 하나 뽑아가지고 3장, 4장을 계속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의 이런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고 있고, 또 우리 속에 또 예비되어진, 그리고 하나님의 손에 숨겨진 또 다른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대가를 지불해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시편 112편으로 가겠습니다. 시편 112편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해요. 1절에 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계명을 어떻게 기뻐해요? 크게. 계명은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에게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이걸 명령형으로 바꾸면 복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하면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그럼 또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크게 즐거워하라는 겁니다. 명령형이에요. 우리가 이게 구약은 히브리어잖아요. 근데 히브리어는 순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어 하나하나에 다 품사가 들어있어요. 우리말도 주어 동사가 있잖아요. 영어는 뭐 아주 쉽습니다. 영어는 왜 쉬우냐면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몰라서 어려운 거예요. 영어는 너무 쉬워요. 자리가 다 정해져 있어요. 주어는 주어 자리에 있어야 되고 동사는 동사, 목적어는 목적어, 보어는 보어, 이렇게 다 자리가 정해져 있어요. 근데 히브리어는 자리가 안 정해져 있어요. 히브리어는 단어 자체가 어미, 어두 이렇게 다 그 단어 자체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 그러나 아무 다 갖다 놔도 히브리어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히브리어를 통해서 몇 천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언어가 히브리어예요. 근데 히브리어는 동사가 많습니다. 동사가 많아요. 이게 동사예요. 우리말 번역은 굉장히 조건형으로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너희가 복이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리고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라. 이렇게 명령형 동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 우리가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정말 복받는, 복 있는 삶을 살아야 해요. 여기서 말하는 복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사실 것이냐. 무엇보다 1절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라. 경외란 말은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을 신뢰하는 뜻도 있는데 그냥 신뢰하는 게 아니고 그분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물론 우리의 아빠예요. 아바, 아버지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그렇게 못 삽니다.
그렇게 못 살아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순종도 하지만 그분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예요. 우리들은 그런 감각이 많이 없습니다. 말은 코람데오라고 말을 하죠. 말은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란 말을 쓰기는 쓰나 이렇게 우리가 인간적으로 볼 때는 저런 모습 갖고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예배를 정말 소중히 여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인데요. 그 예배 시간을 함부로 늦고 오고 예배 시간을 뭐 그냥 장난하듯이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기도는 전능하신 하나님과의 만남이거든요. 근데 그 기도를 장난치다 하시면 되겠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요. 그래서 함부로 행동을 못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못 살아요. 근데 우리는 의외로 하나님의 뜻이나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내 생각, 내 뜻, 내 감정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지도 안 하고 자기 감정대로 말하고 자기 감정대로 생각하고 자기 경험대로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올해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한번 살아봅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크게 축복하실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얼마나 좋으신 분이, 얼마나 자비로우신 분이에요. 그러나 반대로 그분은 공의롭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 분이에요. 네. 그 바울도 고린도전서 2장에 보면요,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인간의 말이나 그리고 웅변적인 그런 지혜로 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남으로 했다. 근데 그 앞에 뭐라 하냐면 내가 두려워 떨었노라. 성령님의 내가 사역지에서 내가 설교할 때 내가 말씀을 증거하고 사역할 때 성령의 나타남이 없으면 어떡하나 하고 그가 두려워 떨었다는 거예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제일 무서웠던 것이 뭔지 아세요? 성령이요, 성신이요, 나를 떠나지 마소서. 두려운 거예요, 두려운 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으로 예배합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신앙생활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즐게 크게 기뻐해야 돼요. 말씀 듣는 것을 정말 내가 어제 얼마나 <laughs> 말씀이 맛있으면 그렇게 하겠어요. 매일매일 말씀을 우리가 크게 즐거워하고, 두 번째 4절입니다. 4절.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4절 시작.
거기 줄 그어놓으세요. 이 정직이라고 하는 것이요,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 윤리적, 도덕적 정직을 말하기 쉬운데 그거 아니에요. 잘못 생각하면 정직한 자, 그러니까 정직이란 말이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경 밖에 불신자들이 말하는 그런 뭐 윤리적인 선함 이걸 얘기할 그거 아닙니다. 히브리 원문에 보면요, 곧은 거예요. 곧음. 하나님 앞에 곧은 거. 말씀 앞에 곧은 거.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르게 살아가는 자가 그 복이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 뒤에 보세요. 어떤 복이 있나 보상을 해주십니다. 시작. 정직한 자에게는 환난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어질고 자비하고 외로운 자라. 하나님께서 환난 중에서도 그렇게 빛을 주신다 그랬고, 또 한 가지 세 번째 5절 시작. 은혜를 베풀며 꾸이는 자는 잘 되나니 그 일을 공의로 합니다. 여기서 은혜를 베풀고 꾸인다 그 말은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계속 반복돼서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서 정착하고 살 때 고아, 과부, 나그네. 고아나 과부나 나그네를 뭐 하지 말라고 그래요? 멸시하지 말라고 그래요. 심지어는 이 타작을 할 때도 일부를 남겨두어서 고아, 과부, 나그네들이 와서 그거를 갖다 먹도록. 가난한 자에게 일을 시켰으면 해가 지기 전에 반드시 임금을 줘야 돼요. 그리고 가난한 자의 옷은 전당도 덮지 말라 그랬어요. 그걸 전당 잡으면 그 차라리 돈을 주는 게 낫지, 그걸 전당 잡으면 그 밤에 추워서 어떻게 자겠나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겁니다. 우리 내일 아침에 본문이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거예요. 내일 아침에 우리 매일 아침마다 나가잖아요. 유튜브가. 내일 아침에는 하나님의 형상 창세기 1장 26, 27, 28인데 그 형상이란 말이요, 이미지가 아니에요. Likeness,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본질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본질이 뭐래요? 이런 거예요. 선하심, 네, 자비로우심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려운 자들. 그러니까 나그네, 고아, 과부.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약자, 병든 자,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비를 베풀면 자비를 베풀면 하나님 뭐라고 했나 보세요. 뭐 한다고 그랬어요? 잘 된다. 잘 된다. 또 어떻게 잘 되나? 거기 보세요. 112편 6장 시작. 저가 영영이 유동치 아니하여 의인은 영원히 기념하게 되리로다. 그는 소식을 두려워 아니함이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 마음을 굳게 하니 그 마음에 견고하여 두려워 아니할 것이다. 그 다음에 그 밑에 9절 시작. 저가 재물을 흩어 빈궁한 자에게 주었으니 그 의가 영원히 있고 그 뿔이 뭐래요? 뿔이란 말은 영예를, 아너를 얘기합니다. 아너. 하나님께서 영예를 그에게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뭐냐? 우리에게 있는 거를 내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내 거라고. 그건 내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깐 맡기신 거예요. 맡기신 것은 그분의 뜻대로 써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도 맡겨주신 거고 재능도 맡겨주신 거고 이게 하나님이 다 맡겨주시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쓰라고 주신 거예요. 근데 그걸 내 건 줄 알고 내가 맘대로 막 한다고. 내가 움켜쥐고 내 맘대로 그거를 막 휘두르려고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자기가 주인 노릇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자기가 주인 노릇 하려고. 하나님 그런 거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우리가 좀 이렇게 베푸는 삶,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원하신 거니까. 어? 그래서 고아, 과부, 나그네, 병든 자, 약한 자, 멸시받는 자, 이런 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은혜를 베풀면 하나님이 우리 사업을 대신해 주십니다. 아멘. 대신 안 해주셔도 괜찮은데 하나님 반드시 보상을 해주세요. 주의 이름으로 베풀고 주의 이름으로 공의를 행하고 주의 이름으로 선을 베풀면 하나님 반드시, 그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심지어는 냉수 한 그릇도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신다 그랬어요. 복음을 위해서, 주를 위해서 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 기억하신다. 그게 우리가 지불해야 할 대가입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가 지불해야 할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기도응답 받으려고 그러고 지불해야 할 대가를 지불하지도 않고 우리가 뭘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갈라디아서 6장에 보면 만홀히 여기는 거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게 하는 거예요. 신령한 것을 심으면 신령한 것을 거두게 하시고, 육체적인 것을 심으면 육체적인 것을 거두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우리가 1월이죠. 1월 첫째 주 목요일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셨고 앞으로도 은혜 주실 거고 우리를 돌봐주셨고 앞으로 돌보실 건데, 우리가 어떤 것으로 지불을 하고 어떻게 우리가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지 오늘 세 가지 말씀 다 기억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바르게 바르게 우리의 motivation, 우리의 동기도 바라야 되고 우리의 목적도 바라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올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꺼도 돼요. 이 마지막 날.